안녕하십니까. 한국 NI 이지석입니다. 2013년 LabVIEW에서의 통합을 주제로 한 LabVIEW Days 첫 번째 세션으로 LabVIEW에서의 텍스트 코드 재사용이라는 주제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텍스트 코드와 그래픽 코드의 차이점을 보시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부분이 기존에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텍스트 코드, 오른쪽이 LabVIEW로 대표되는 그래픽 코드입니다. 박스 안쪽을 보시면은 인풋 두 개를 받아서 더한 뒤 2로 나누어 아웃풋을 출력하도록 되어 있는 평균을 구하는 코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 코드와 그래픽 코드 둘 다 같은 내용을 표현하고 있지만 그 방식은 사뭇 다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논란이 되어 왔듯이 텍스트 코드와 그래픽 코드 중 무엇이 좋다라고 단언하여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어떤 프로젝트를 수행하느냐에 따라 그 대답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우선 각각의 특징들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많이 사용하고 있는 텍스트 코드입니다. 텍스트 코드는 각각의 연산 특징에 따라 많은 종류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픽 코드에 비해 상대적인 low level 언어인 텍스트 코드는 리소스 최적화나 수학적 분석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오랜 역사와 많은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양의 라이브러리 코드가 축적되어 있어 필요에 따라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래픽 코드입니다. 그래픽 코드의 장점을 얘기하려면 무엇보다 직관적인 데이터 흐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슬라이드에서 볼 수 있듯이 데이터는 in1, in2라는 인풋을 통해서 더하기 연산자로 들어간 뒤 그 출력값이 2라는 상수값과 함께 나누기 연산자로 들어가고 최종적으로 아웃으로 출력됩니다. 데이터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가면서 프로그램의 로직을 직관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직관적인 데이터 흐름은 개발 및 디버깅을 용이하게 해주며 결과적으로 개발 시간 자체를 현저하게 단축시켜줍니다. 그 외에도 직렬적인 thread 관리를 하는 텍스트 코드에 비해 병렬 루프 실행에 매우 유리하며 내셔널 인스트루먼츠의 LabVIEW 같은 경우는 데이터 수집에 특화되어 있어 다양한 종류의 하드웨어와 연동하여 손쉽게 데이터를 수집하고 장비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성한 코드를 손쉽게 real-time 하드웨어에 배포하실 수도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텍스트 코드 그리고 그래픽 코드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방식이 나에게 익숙한가 하는 점입니다. 다른 방면에서 보면 어떤 프로젝트에 어떤 프로그램이 제일 좋냐라는 질문보다는 본인에게 어떤 프로그램이 익숙한가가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텍스트 코드와 그래픽 코드 두 가지를 다 사용할 수 있으면 두 방식의 장점을 모두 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LabVIEW에서는 기존의 텍스트 코드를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플랫폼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LabVIEW에서 제공하는 노드들입니다. Expression 노드, 한국말로 식 노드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식 노드, MathScript 노드, MATLAB 스크립트 노드가 있습니다.
우선 expression 노드, 식 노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 노드는 하나의 변수를 포함한 수식을 계산할 때 사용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x 곱하기 x 더하기 33 곱하기 괄호 안에 x 더하기 5 이런 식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왼쪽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LabVIEW의 복잡한 블럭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오히려 직관적으로 어떤 식인지 알기가 더욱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식 노드를 사용하셔서 하나의 인풋을 주고 식 노드를 통해 식을 그대로 타이핑한 뒤 하나의 결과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식 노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단일 인풋과 단일 아웃풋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식 노드에서 단일 인풋과 단일 아웃풋까지밖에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걸 더 확장한 내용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 확장판이 수식 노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식 노드에서는 텍스트 기반 방정식을 표현할 수 있고 C 프로그래머들에게 친숙한 if문, while loop, for loop, do loop 등 모든 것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들 프로그래밍 요소들은 C 프로그래밍의 것들과 굉장히 유사하지만 완전히 똑같지는 않습니다. 기존 텍스트 기반 코드를 블럭 다이어그램에서 그래픽으로 다시 구성하지 않고 수식 노드로 복사하여 붙여놓을 수 있습니다. 이 수식 노드를 붙여놓은 뒤 인풋과 아웃풋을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서 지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MathScript 노드입니다. MathScript는 현재 널리 사용되고 있는 M 파일이라고 불리는 MathScript 파일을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코드를 작성할 수도 있으며 기존의 M 파일을 load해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LabVIEW MathScript RT 모듈을 구매하시면 다른 실행 엔진 필요 없이 LabVIEW에서 자체적으로 실행이 가능하며 현재 LabVIEW 자체적으로 800개 이상의 함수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MathScript에 관한 내용은 뒤에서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MATLAB 스크립트 노드입니다. 이름이 앞서 MathScript 노드와 매우 유사합니다. MATLAB 스크립트는 MathScript와 마찬가지로 M 파일을 지원합니다. 다만 다른 점은 LabVIEW 자체적인 엔진이 아니라 MATLAB의 엔진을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MATLAB 스크립트 노드를 실행하면 자동적으로 MATLAB이 호출됩니다. 즉 유저의 컴퓨터에 라이센스가 인증된 버전 6.5 이상의 MATLAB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LabVIEW에서는 MATLAB의 엔진과 연동하기 위해 ActiveX를 사용합니다. 그 말은 MATLAB 스크립트 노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윈도우 기반에서 사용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많은 분들이 MathScript 노드와 MATLAB 스크립트 노드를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MathScript 노드는 타사의 제품 없이 LabVIEW 자체 엔진으로 구동됩니다. 반면에 MATLAB 스크립트 노드는 실행 시 MATLAB을 호출하여 컴퓨터에 반드시 MATLAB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MATLAB 스크립트 노드는 ActiveX를 사용하기 때문에 윈도우 기반에서만 사용 가능하지만 왼쪽의 MathScript는 LabVIEW 자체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LabVIEW가 지원하는 LabVIEW, 윈도우, 맥, 리눅스 모든 곳에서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LabVIEW Real-Time도 역시 MathScript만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LabVIEW Real-Time에서 쓸 수 있다는 얘기는 NI가 가지고 있는 real-time 하드웨어로 바로 손쉽게 로직을 배포할 수 있다는 뜻이 될 것입니다. MathScript 노드가 포함된 모듈 자체가 MathScript RT 모듈인 이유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MathScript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thScript는 수학 신호 processing을 분석을 위한 800개 이상의 함수를 내장하고 있습니다. 함수는 선형대수, curve fitting, 디지털 필터, 차동 방정식, 확률 및 통계 영역까지도 커버하게 됩니다. 기본적인 데이터 타입으로는 매트릭스를 사용하며 데이터 생성, 요소 접근 및 기타 작업을 위해 내장된 operator를 사용합니다. MathScript는 MATLAB 소프트웨어에서 사용되는 M-file 스크립트 구문과 일반적으로 호환됩니다. 이러한 호환성이 의미하는 바는 MathScript를 사용하여 웹 및 교재에서 사용 가능한 수천 가지의 알고리즘을 바로 적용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고유의 사용자 함수를 정의하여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MathScript가 컴파일 실행을 위해 추가 타사 소프트웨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사용자는 interactive 및 프로그램 인터페이스 양쪽 모두를 통해 LabVIEW MathScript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M-file 스크립트를 load, 저장, 설계 및 실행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려면 MathScript Interactive Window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슬라이드에서 보이는 것 중에 왼쪽에 있는 것이 MathScript Interactive Window입니다. M-file 스크립트를 LabVIEW 어플리케이션의 일부로 배포하고 그래픽 및 텍스트 프로그래밍으로 통합하기 위해서는 MathScript 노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서 오른쪽으로 보이는 파란 박스가 바로 MathScript 노드입니다. 먼저 MathScript Interactive Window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bVIEW MathScript Interactive Window는 M-file 스크립트 명령을 입력하고 결과, 변수, 명령 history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 interactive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본 윈도우에는 명령 라인 인터페이스가 있어서 명령을 하나씩 입력하여 신속하게 계산, 스크립트 디버깅 또는 학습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스크립트 편집기 창을 통하여서 여러 명령을 입력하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작업하는 동안 변수는 업데이트를 디스플레이하여서 그래픽 또는 텍스트 결과를 보여주며 history window는 제가 입력하였던 명령을 추적하고 그 history를 똑같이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History 보기를 통해서 이전에 실행되었던 명령을 재사용하기 위해서 클립보드를 사용할 수 있으므로 알고리즘 개발이 수월해질 것입니다. 네, 다른 하나의 방법인 MathScript 노드는 LabVIEW 내에서 그래픽 코드와 텍스트 코드를 통합하는 직관적인 방법을 제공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지금 왼쪽 아래에 있는 파란색 직사각형 부분이 MathScript 노드입니다. MathScript 노드를 사용하면 M 파일 스크립트를 바로 입력하거나 또는 텍스트 파일에서 바로 반입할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 코드에 명명된 입출력을 MathScript 노드 테두리에서 정의함으로써 LabVIEW 프로그래밍과 텍스트 MathScript 코드 간의 데이터 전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림에서 MathScript 노드의 좌측에 length와 a라고 명명된 입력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MathScript 노드는 이 파라미터를 M 파일 스크립트로 넣어줍니다. MathScript 노드 오른편에는 하나의 출력 변수라는 x가 있어서 배열 기반의 결과를 LabVIEW 그래픽 코드로 전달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MathScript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간단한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athScript interactive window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슬라이드 화면 위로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LabVIEW에서 도구에 가셔서 MathScript window를 클릭하시면 이와 같은 MathScript window를 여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 위에 보이는 이 부분이 출력 window이며 LabVIEW 자체 엔진이 계산을 한 값을 표시해 줍니다. 왼쪽 아래에 있는 부분은 명령 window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명령을 입력하면 연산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A는 10, B는 20, C는 A 플러스 B라는 연산을 넣어주게 되면은 C는 30이라는 값을 표시해 출력 window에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는 변수, 스크립트, history라는 세 개의 탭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변수에서는 연산한 값을 개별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크립트에서는 기존의 스크립트를 생성하거나 기존의 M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기존의 M 파일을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텍스트 코드에 익숙하신 분들은 보면 바로 어떤 코드인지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코드에서는 간단하게 sine wave를 생성해주고 그 생성한 sine wave를 FFT한 값을 그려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Subplot을 통해서 두 개의 그래프를 하나에 표현해 줄 겁니다. 한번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상에서 스크립트 결과를 plot하게 하였으므로 그래프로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른 모니터에서 떠서 옮겨왔는데요. 지금 10Hz의 사인파가 생성되었고 그 값을 FFT한 값을 같이 표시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interactive window에서는 프로그램을 불러오고 바로 실행해서 결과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변수 탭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기존에 없던 변수들이 추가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ABC는 아까 제가 타이핑해 준 부분이고 D, FFT underbar D, TWX 같은 값들이 지금 추가되었습니다. 이 값들은 하나의 값이었지만 C나 D나 FFT underbar D 같은 값들은 1024개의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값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 아래에서 데이터를 숫자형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이 값을 그래프로 바꾸면 그래프로 표시해주게 됩니다. 또는 숫자형인 상태에서 그래프 우선에 클릭을 해주면 그래프를 우선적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즉 직관적으로 어떤 그래프가 나왔는지 미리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 그래프를 조금 더 보기 위해서 우클릭을 한 뒤에 window를 분리시키면은 그래프 자체를 floating 시켜서 개별적으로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창들을 잠시 닫아 보겠습니다. Interactive window를 사용하다가 어느 정도 코드가 개발이 되면은 그 코드를 LabVIEW에 통합을 해줘야 될 겁니다. 이번에는 그 통합하게 되는 MathScript 노드 예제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FFT 예제를 했기 때문에 똑같은 FFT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만들어 놓은 새 VI를 띄웁니다. 새 VI를 띄운 상태에서 코딩을 해야 되므로 블럭 다이어그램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블럭 다이어그램에서 일단 사인 함수를 사용하여 사인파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Waveform에서 analog waveform, waveform 생성에 가서 sine waveform 함수를 가져다 놓겠습니다. 주파수를 저희가 컨트롤 할 수 있도록 컨트롤로 만들겠습니다.
네. MathScript 노드는 구조에 가시면 MathScript 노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MathScript 노드를 하나 가져다 놓고 우측에 우클릭을 통해서 입력 변수를 추가해 주겠습니다. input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 input이라는 변수를 넣어줘야 되는데 지금 이 사인 함수에서 나오는 값은 waveform이기 때문에 waveform에서 waveform 구성 요소 얻기를 통해서 y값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input이라는 값을 MathScript 노드로 전달해 주었습니다. 간단하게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utput은 FFT 한 input의 값이다 라고 정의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아웃풋도 밖으로 전달을 해 주어야겠죠. 화면이 작기 때문에 노드를 좀 줄여 보겠습니다. 우클릭한 뒤에 출력을 추가하게 되면은 지금 감지한 변수들을 다 출력으로 자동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웃풋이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아웃풋 변수가 선택할 수가 있고요. 아웃풋이란 변수를 만들어 줍니다. 그럼 이 아웃풋에 지금 단순 FFT를 한 값이기 때문에 절대값을 취해서 그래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는 front panel에서 만들어줘야겠죠. 그래프에서 waveform 그래프를 하나 만들고 크기를 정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의 이름은 MathScript라고 적겠습니다. 이 값을 MathScript에 넣어줍니다. 이 상태로 실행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네, 실행을 하면 주파수가 지금 10이기 때문에 10Hz 상에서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MathScript 값이 과연 정확한지 LabVIEW의 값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bVIEW에서 신호 처리에 가서 변환에 가시면은 맨 앞에 FFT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값을 FFT에다 넣어주고 그래프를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LabVIEW로 정하겠습니다. 네, 아래쪽에 그래프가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 똑같은 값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값이 잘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이 주파수 값을 실시간으로 바꿀 수 있도록 연속 실행을 시키기 위해서 슬라이드로 좀 바꿔보겠습니다. 수평 포인터를 하나 가져오고요. 값은 0에서 300 정도까지 바꾸도록 하고 이 값을 frequency로 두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frequency 값이 기존의 frequency 값을 대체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연속 실행하기 위해서 while loop를 하나 씌워주고 정지 버튼을 하나 만들어주고 타이밍 함수를 써서 10Hz 정도로 돌게 만들어 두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기존의 함수도 볼 수 있어야겠죠. 사인파 함수를 보기 위해서 그래프를 하나 더 두겠습니다. 이름은 sine wave로 하겠습니다. 기존의 그래프는 이 앞에 값을 받으면 될 겁니다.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예, 지금 주파수가 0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나오죠. 제가 주파수를 올리면 값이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올릴수록 주파수 분석을 통해서 나오는 값들이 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MathScript를 간단히 사용하는 방법을 좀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 MathScript 노드 말고도 LabVIEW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유용한 예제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예제는 LabVIEW에서 기본 제공하는 MathScript 노드 예제인 Heat Equation 예제입니다. 이 VI는 얇은 plate 위에서 단일 point source의 열원을 제공하고 그 결과를 볼 수 있도록 미분 방정식을 풀어서 결과를 시뮬레이션 해주는 예제입니다. MathScript를 사용한 결과를 LabVIEW의 3D 그래프와 연계하여서 데이터를 주고받으면서 연산이 수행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VI를 열어보겠습니다.
네, 기존에 있던 창은 닫도록 하고 새로운 VI를 열어보겠습니다. 이 VI의 블럭 다이어그램을 보시면 MathScript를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예제들을 활용하셔서 기존의 미분 방정식을 어떻게 풀었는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Front panel에서 실행을 해보면 3D 그래프를 통해서 열원을 제가 마우스를 클릭하여 움직일 수가 있고 그에 따른 방정식을 풀어낸 값들을 결과를 가지고 화면에 디스플레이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 사이즈나 기본 temperature 등도 초기값 등이 되겠죠. 이런 것들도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기존의 텍스트 코드로 운동 방정식이나 미분 방정식 같은 분야를 많이 풀어 오시던 분들이라면은 이런 식을 통해서 LabVIEW의 좋은 user interface를 통해 쉬운 시뮬레이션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계속해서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LabVIEW에서 텍스트 코드를 불러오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그 중에 대표적인 MathScript를 사용해서 어떻게 LabVIEW와 연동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LabVIEW에서 텍스트 코드 재사용에 대하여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의 프로그램을 수정 없이 LabVIEW에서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코드를 사용하는데 타사의 프로그램 엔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또한 기존의 LabVIEW로 데이터를 획득하고 파일로 저장하여 다른 프로그램에서 그 파일을 다시 load하고 텍스트 코드로 분석하던 일련의 과정을 텍스트 코드 통합을 통해서 수집, 분석, 저장을 한 번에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특징은 바로 LabView 자체가 되겠습니다. LabVIEW 자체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되겠죠. 텍스트 코드 통합을 통해 LabVIEW에서 제공하는 수많은 user interface들을 아까도 3D intensity 같은 그래프들이 되겠죠. 단순한 drag and drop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하드웨어와 연동하고 데이터를 쉽게 동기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한 LabVIEW의 큰 특징 중에 하나인 병렬 프로그래밍을 텍스트 코드에 아주 쉽게 적용할 수 있으며 NI의 real-time 하드웨어를 통해서 아주 간단하게 embedded하여 직접 구성한 코드들을 하드웨어로 움직이는 것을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LabVIEW에서의 텍스트 코드 재사용에 대한 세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관련 링크를 참고하시면 더욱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며 금일 세미나에 관련된 자료는 이메일을 통해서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